낚시터에서 릴을 사용하는 장면, 낚시의 즐거움, 좋은 릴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은 인기 있는 스피닝 릴 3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캐스트마스터 원투 낚시 스피닝 릴 입인다. 캐스트마스터는 대물 낚시에 최적화된 강력한 릴입니다. 크기가 크지만 튼튼하고 견고하여 사자, 오자 감성돔도 거뜬히 낚을 수 있어요. 원투 낚시에 도전하고 싶다면 이 릴을 추천합니다. 두 번째는 아부가르시아 컬러즈 SP 스피닝 릴입니다. 아부가르시아 컬러즈 SP 릴은 핑크, 민트 등 다양한 색상으로 여성 낚시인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. 가벼운 무게와 부드러운 회전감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입문용으로 딱입니다. 마지막으로 시마노 액티브 캐스트 원투릴입니다. 마지막으로 시마노 액티브 캐스트 원투릴입니다. 부드러운 릴링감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유명한 제품이죠. 릴링 시 안정감이 뛰어나며 원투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원투릴 구매로 여러분의 낚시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할인 정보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